오늘 역대하 서른여섯 번째 그리고 요시야 첫 번째 시간으로 신앙은 날마다 개혁되어야 된다. 뭐라고요? 신앙은 날마다 개혁되어야 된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주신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제까지는 거의 한 주간 히스기야를 다뤘습니다. 그제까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다시 돌아왔던 경험을 함께 나누었죠. 그리고 이제 어제 말씀에서는 히스기야 사후에 그의 아들 므낫세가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물론 아버지와의 십 년가량의 섭정기간을 함께 포함하여서 므낫세는 유다를 오십오 년간이나 통치하게 됩니다. 남유다의 스무 명의 왕들 중에서 가장 오랜 기간 왕위에 있던 왕이 므낫세라고 하는 왕입니다. 그러나 그는 아버지 히스기야가 세웠던 모든 선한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모든 선한 일들을 모든 악한 일들로 이렇게 다 바꿔버리고 마, 만다는 거죠. 특별히 아버지가 지었던 산당을, 아니, 제단을 오히려 이제 아들이 산당을, 아, 제단을 부수고, 그리고 아버지가 버렸던 우상의 제단을 다시 쌓게 되는 일들이, 그런 우상 숭배하는 일들, 어, 게다가 이제 일월 성신이라고 표현하지 않았습니까? 확장되는 개념인 거죠. 바알과 아세라 목상, 대표적인 남유다의 우상의 어떤 이름들인데, 거기에 일월 성신, 해와 달과 별들에까지 천체를 이제 하늘에서 바라보는 천체를 가지고 숭배하는 우상의 확장되는 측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하나님이 정말 싫어하시는 제사, 므낫세 하면 잊혀지지 않는 것, 그것은 바로 인신제사입니다. 인신제사. 자기의 아들들, 성경에는 아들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역대하 본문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복수형이니까 당연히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의 자기의 자식의 몸에서 난 자식들을 이제 우상에다 바치는 이런 파렴치한 일들도 저질러 버리게 되죠. 그러므로 인해서 므낫세는 남유다의 모든 왕들 중에서도 가장 극악한 임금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타이틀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열왕기에서의 므낫세의 모습입니다. 열왕, 열왕기서의 므낫세의 모습이고, 역대기에서는, 우리가 읽었던 역대기에서는 오늘 이렇게 악한 왕이었던 므낫세조차도 어때요? 구원의 가능성이, 네, 그렇죠. 전혀 없어 보였던 므낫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치시죠. 어, 치셔서 그가 포로로 앗수르에게 끌려가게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게 되고, 아, 그의 말년에, 그의 말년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는, 그래서 그가 다시 돌이켜서 다시 남유다로 돌아와 왕위의 역할에 다시 올라가게 될 일들이 보여지게 되죠. 분명 이 일은 오십오 년간의 재위 시절 중에서 아주 짧은 시간 그의 말년에 잠시 있었던 사건들일 것입니다.
이제 이 재위 시절을 마치고 그의 아들 므낫세의 아들이 누구였습니까? 우리가 어제 보셨죠? 아몬이라고 하는 왕입니다. 아몬. 아몬은 이제 므낫세의 그림자처럼 평가받는 인물입니다. 므낫세의 그림자. 그러니까 지금까지 아몬이 그렇게 주목받지 못한 왕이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므낫세와 함께 우리가 또 어제 말씀 또 꼼꼼히 읽어보셨지 않습니까? 더욱 범죄하여, 이런 말씀이 분명히 아몬의 그 기록 속에 이렇게 포함되어져 있는 문장이었어요. 더욱 범죄하여, 아버지 므낫세보다 더욱 범죄하여. 그런 것을 보면은 아몬 역시 므낫세와 버금가는 불신앙에 있어서는 전혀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아몬이었겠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게 되죠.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이제 하나님을 좀 신실하게 믿기를 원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혹은 아몬에 대한 반대하는 정책들의 사람들에 의해서 그가 암살됩니다. 이십이 세의 왕위에 오르는데 이 년 만에 암살됩니다. 그러니까 그가 스물네 살에 죽게 되었다는 얘기죠. 이십사 세의 일기로 조금 젊은 나이에 죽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당연히 그 뒤를 이었던 아들 요시야가 오늘 이제 인물인데, 우리가 이제 토요일까지 여러분 묵상하실 텐데, 제가 요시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리고 토요일 본문도 잠깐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당연히 이십사 세의 젊은 나이로 죽으니까 요시야가 팔 세라고 하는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오르게 된 겁니다. 어, 그럼 여러분, 우린 여기서 이제 에, 좀 나름대로 서-, 적극적인 성경 읽기를 한다면, 그렇다면 요시야의 아버지 아몬은 몇 살에 결혼했겠습니까? <laughs> 새벽이라 좀 어려운 문제를 냈죠. 아니, 이십이 세에 이제 아버지가 즉위했고 이십사 세에 죽었잖아요. 이십사 세에 죽을 때 요시야의 나이가 팔 세였대요. 그렇다면 최소한 몇 세에 결혼한 거예요? 그렇죠. 십오 세, 십육 세. 그렇죠. 맞잖아요. 그렇죠. 한 십오 세쯤 했겠죠. 우리가 이런 내용들은 여러분 성경이 말하진 않아요. 말하지 않고 신앙적으로도 <laughs> 그렇게 뭐 유익한 뭐 어떤 뭐가 담겨져 있는 의미는 아닐 수 있는데, 그런데 우리가 적극적인 성경 읽기를 하려고 한다면 이러한 태도들도 우리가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충분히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연대인 것 같습니다. 어, 어찌됐든 그렇게 아몬이 일찍 죽게 되니까 당연히 후대의 왕은 나이가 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해 두셔야 돼요. 팔 세, 십육 세, 이십 세, 이십육 세 요시야에 대한 연도에 대한 이야기들을 설교를 풀어가면서 해설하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린 나이에 즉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팔 세예요. 팔 세.
물론 뭐 왕이니까 더 소양 교육을 받았겠지만, 그러나 팔 세의 왕위에 오른다면 그가 독자적인 정치를 펼칠 수 있었을까요? 그러지 못했겠지요. 혹은 우리가 이제 앞으로 볼 종교개혁에 정말 히스기야에 버금가고 이제, 이제 사람에 따라서 히스기야보다 더 온전한, 그래서 남유다의 가장 온전한 왕이 요시야다라고 이제 평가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정도의 이 신앙개혁을 했던 왕이 요시야인데, 과연 이 요시야가 팔 세라고 하는 그 어린 나이에서부터 종교개혁을 막, 막 이렇게 능력 있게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할 수 있었을까요? 그렇지는 못했겠죠. 어려웠던 것 같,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요시야의 통치에 대한 전반적인 개요를 어, 설명하고 있고, 그리고 성전을 어, 보수하는 데에 준비하는 과정들까지를 오늘 본문은 다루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팔 세이고 예루살렘에서 몇 년을 다스립니까? 삼십일 년을 다스립니다. 삼십일 년 동안. 그러니까 우리 일 절 말씀에서 요시야가 최소한 몇 세에 죽었다는 것을 좀 알게 돼요? 사십구 세에, 사십구 세쯤 어간에 요시야가 죽게 되었다. 이게 제가 오늘 또 지난번에도 해시계 뒤로 물러간 거 영상을 공유해 드린다 그랬는데 제가 못 올려드렸네요. 예, 그, 요 관련된 이야기의 영상을 여러분 공유해 드릴 테니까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애굽 왕 느고가 이제 어, 이제 바벨론에서 온 왕들을 치기 위해서 올라가는 과정 속에 므깃도의 전투에서 애굽 왕 느고와 요시야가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그 므깃도 전투에서 죽게 됐지요. 그래서 사십구 세의 나이에 이제 요시야가 죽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절 말씀에 여호와 보시기에, 어, 이 절을 같이 읽을게요. 시작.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누가요? 누가? 요시야가, 요시야가 성경의 평가는 요시야를 분명히 선한 왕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유다에서 여러분 우리가 어, 지금 이제 거의 어, 이제 마지막이에요. 이제 에, 어, 몇몇의 눈에 띄는 선한 왕들을 꼽아본다면 아사 왕이 있을 테고요. 여호사밧, 그리고 히스기야, 그리고 요시야, 이 네 명의 인물 정도는 거의 이제 메이저급이죠. 상당히 영향력이 있었던 선한 왕들입니다. 그 중에 이제 한 명이 마지막 선한 왕이었던 요시야의 인물을 우리가 이제 살펴보시게 될 겁니다. 요시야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요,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고쳐주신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치유하신다, 여호와께서 지지하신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호와가 치유하시고 고쳐주시고 지지하신다, 이런 뜻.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이름의 뉘앙스에서 풍겨지는 이미지는 어때요? 예, 예, 당연히 이제 선한 왕이라는 이미지가 그의 어떤 사역 속에서 우리가 읽혀지지요. 므낫세가 무슨 뜻이었습니까? 어제 말씀드렸는데 므낫세가 무슨 뜻이었습니까? 잊어버리게 하셨다. 잊어버리게 하신 자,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원래 므낫세가 누구의 아들이었어요? 열두 지파로 속하길 때에 요셉의 아들이었습니다. 요셉이 애굽에 가서 낳았던 두 명의 아들 기억나시죠? 첫 번째 아들이 므낫세고 둘째 아들이 에브라임입니다. 그 므낫세 이름의 뜻, 이제 창세기에서 우리가 요셉을 묵상할 때 므낫세는 좋은 의미였어요. 잊어버리게 했다. 무엇을요? 그의 고난을. 하나님이 요셉의 지금까지의 고난을 나로 하여금 이제 이 아들을 통해서 잊어버리게 하셨다라고 했을 땐 좋은 의미로 쓰였는데, 근데 이제 이, 이 남유다의 십사 대 왕으로서의 므낫세의 이름은 자기 백성들로 하여금 누구를 잊어버리게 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만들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만들었다. 좀 부정적인 의미로 우리가 해석하거나 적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뭐 좌우간에 이 요시야라고 하는 이름은 여호와께서 고치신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하시고 일으키신다, 그런 의미로 우리가 묵상할 수 있겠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아직도 어렸을 때 이렇게 말합니다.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위에 있은 지 몇, 몇 년에? 몇 년에요? 팔 년에. 그 요때 나이가 몇 살이에요? 요때 나이가 몇 살이에요? 팔 세에 즉위를 했는데 왕위에 있은 지 팔 년이니까 열여섯 세죠. 십육 세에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을 뭐라고요? 비로소 찾고, 그렇게 돼 있죠. 예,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그렇죠? 우리가 지금 역대하 삼십사 장 삼 절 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십이 년에, 제십이 년이니까 왕위에 오른 지 십이 년이에요. 그렇다면 요시야는 몇 살이에요? 스무 살이에요. 스무 살. 이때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 지금 단어가 비로소라는 단어가 두 번 반복됩니다. 예, 팔, 그러니까 십육 세 때에는 비로소 하나님을 알게, 하나님을 찾게, 오 하나님 찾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십육, 제십이 년이니까 몇 세예요? 십육 세 때에는, 잠깐만, 십이 년 더하기 팔, 스무 살이죠. 우리 지금 여러분 우리 늘 깨어있는 신앙이 됩시다. 할렐루야. 제십이 년에 스무 살이에요. 스무 살 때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영적으로 정결하게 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의 산당과 아세라 목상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 절 말씀을 보실까요? 사 절에 보시면 바알의 제단들을 헐었습니다. 태양상을 찍었습니다. 아세라 목상을 가루로 빻아서 우상을 숭배하던 제사장들의 무덤에 뿌립니다. 그리고 육 절과 칠 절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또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시므온과 납달리까지 사면 황폐한 성읍들에도 그렇게 행하여 제단들을 허물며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며 온 이스라엘 땅에 있는 모든 태양상을 찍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돌아왔더라. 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삼 절부터 칠 절을 한번 정리해 보실 거예요. 능동적인 적극적인 성경 읽기. 자, 삼 절부터 칠 절까지를 요시야가 몇 살에 어떤 일을 했는지를 정리해 보세요. 자, 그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는 팔 세. 아직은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아이입니다. 정치를 하거나 개혁할 수 없는 나이, 연소한 나이죠. 그래서 성경은 아직도 어린 나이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아직도 어린 나이. 즉 왕위에 있은 지 팔 년에, 그러니까 팔 플러스 팔 년, 십육 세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십육 세에 찾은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팔 년 동안 그가 뭐 했을까요? 팔 년 동안 뭐 했을까요? 어린 나이니까 왕의 수업을 받았을 거란 말이죠. 아버지가 갑자기 죽었잖아요. 암살됐잖아요. 그러니까 자식에게 무엇을 준비시킬 수 있었겠어요? 게다가 아버지가 아몬이죠. 므낫세의 버금가는 악한 왕이죠. 신앙교육이라는 걸 했겠습니까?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아직은 전혀 어떤 그 왕에 대한 준비가 할 수조차 없었던 나이라는 거죠. 그래서 팔 년 동안은 왕이 되려는 왕의 수업을 받음과 동시에 그간 그가 하나님에 대해서 배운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 하나님이 누구신가? 자기의 증조 할아버지가 히스기야예요. 히스기야에 관한 이야기를 전설처럼 배웠겠지요. 역대기를 통해 배웠겠죠. 자기의 왕조에 솔로몬에 관한 이야기 안 배웠겠어요? 그 기간 동안 다윗에 관한 이야기 안 들었겠어요? 분명히 그 시간 속에서 그는 배우면서 익히면서 팔 년 동안 자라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때는 왕이 자란 거예요? 주변의 신하가 자란 거예요? 누가 자란 거죠? 그렇죠. 주변의 신하들이 자란 거예요. 아, 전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적용을 저는 배울 수 있었습니다. 왕이 홀로 깨우치거나 홀로 자랄 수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말씀인지, 어떤 말씀입니까? 반드시 주변에 왕을 온전히 세우길 원하는 선한 사람들의 주변의 조력자를 통해서 오늘 요시야라고 하는 왕이 팔 년 동안의 신앙교육을 그가 진리를 깨우칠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이런 적용을 이제 잠깐 할 수 있어요. 아, 한 사람에 대한 책임은 그 사람만의 것이 아니구나. 그 사람이 스스로 모든 것을 짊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공동체가 함께 짊어져야 될 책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그리고 특별히 우리의 가정이라고 하는 공동체가 바로 이렇듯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자라게 하는 아주 중요한 동기를 부여해 줄 수 있다 라고 하는 거죠. 교회와 가정의 공동체의 어떤 사명과 책임에 관한 것들을 우리가 묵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에게 참 이렇게 음, 신선한 통찰이었던 것 같아요. 요 지점이. 자, 그리고 이제 삼 절 중반에 보세요. 삼 절 중반에 보면 히스기야가 본격적으로 우상을 부수고 멸하는 일들을 언제 했다 그럽니까? 왕위에 오른 지 몇 년에? 십이 년에, 십이 년에. 그러니까 이때 나이는 몇 살이에요? 이십 살, 스무 살 때에 드디어 이런 개혁을 구체적으로 하나하나씩 실행할 수 있게 되었다. 그러니까 우리, 그러니까 우리는 그가 십육 세에 하나님을 찾게 되었고 팔 년 동안의 소양교육을 통해서, 그리고 이제 이십 세에 이르러서 본격적인 신앙개혁을 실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사 년 동안은 가만히 있었을까요? 왜 이십 세에 비로소 시작이 되었는가? 어, 분명하진 않지만 우리는 그가 이제 성인이 되고 난 이후에 완벽한 온전한 분별력을 가지고 이제 종교개혁을 단행하기 위한 준비를 하지 않았는가, 이런 이제 상상을 우리가 해보게 됩니다. 참 즐거운 상상이죠. 이 요시야도 이제 이 신앙개혁을 함에 있어서 이미 앗수르의 지방 속국으로 전락해져 버린 자기 동족을 챙기게 됩니다. 북이스라엘 민족을 함께 품게 됩니다. 누구처럼요? 할아버지? 아, 누구, 증조 할아버지 히스기야처럼 말이죠. 육 절 말씀해 보세요. 므낫세, 에브라임, 시므온, 납달리 전부 다 어느, 어느 지파입니까? 어느, 어느 나라의 지파죠? 북이스라엘의 지파들, 지파입니다. 이미 요시야 시절 때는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해서 지방 속국으로 전락해져 버린, 그 땅이 황폐해져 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말씀에 이미 황폐해져 버린 이렇게 말하잖아요. 자기 동족들의 땅에 동일한 개혁을 함께 너희들도 이루와, 너희들도 지금 우리와 함께 이 신앙개혁에 동참해 라고 이제 전 국토의 이스라엘을 함께 신앙개혁의 대상으로 삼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시간이 얼마가 더 흘렀습니다. 왕위에 있은 지 열여덟째 해에, 그러니까 왕의 나이는 몇 살이에요? 이때가? 이십육 세인 거죠. 열여덟째 해니까 플러스 팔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왕의 나이가 이십육 세가 되었을 때 이제는 드디어 성전을 보수하게 됩니다. 성전을 보수하게 됩니다. 팔 절 말씀 보세요. 요시야가 왕위에 있은 지 열여덟째 해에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여, 수리하려 하여 이렇게 말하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어, 그게 이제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 이야기고, 나머지 뒷부분이 요시야의 개혁의 핵심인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는 모습과 하나님과의 언약을 재갱신하는 모습이 내일 여러분들이 살펴보실 모습입니다. 음, 여러분, 어, 우리 오늘 요시야에 대한 나이의 연대에 대한 것도 한번, 한번 정리해 보세요. 팔 세에 왕위에 올랐다. 십육 세에 비로소 하나님을 찾게 되었고, 이십 세에 우상을 제거하고 아세라 목상을 빻아서 개혁을 단행하게 되고, 이십육 세가 되었을 때 드디어 성전을 보수하게 된다. 자, 팔 세, 십육 세, 이십 세, 이십육 세로 이어, 이어집니다. 여러분, 지금 성경이 이 역대기 사가의 관점은 연대기 순으로 계속해서 요시야가 어떻게 돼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어떤, 어떤 사람이라는 거예요? 점점 더 신앙개혁의 고삐를 늦추지 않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게 눈에 좀 보이십니까? 팔 세부터 시작해서 유독 지금 말씀 보세요. 다른 성경은요, 므낫세 보세요. 앞전에 오십오 년 동안 있는데 중간에 나이 언급한 거 있어요? 한 번도 없어요. 그냥 오십오, 오십오 년간의 므낫세의 어떤 삶을 그냥 한 장의 말씀으로 끝내버리잖아요. 근데 오늘 말씀은 어때요? 요시야가 팔 년에 십육 세에 이십 세에 이십육 세에 계속해서 계속해서 다시 한번 이 요시야의 생애를 재조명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연대기 순서를 따라서. 여러분, 그래서 오늘 저의 적용은 오늘 한 가지의 적용을 오늘 여러분들과 좀 나누고 싶은 거예요. 그게 뭐, 그게 바로 우리의, 오늘 저와 여러분들 우리의 신앙개혁, 우리의 종교개혁, 우리의 신앙은 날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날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날마다 우리의 신앙은 개혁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점점 더 좋아지고 온전해지고 성숙해져야 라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개혁주의의 신앙은 날마다 개혁되어야 된다. 이런 모토가 있잖아요. 이게, 이게 개혁주의의 노선을 걷는 일부 교단들의 모토가 아니에요. 그런 슬로건이 아니에요. 이것은 오늘 예수를 믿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영적인 추구가 되어야 하고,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날마다 하나님께 새로워지고 회복되고 부흥되어져야 되는 일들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경험해야 될 영적인 신앙의 추구인 줄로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은 요시야의 이 중간중간의 이야기를 아주 구체적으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맞잖아요.
우리가 한 가지 확증할 수 있는 한 가지는 그의 신앙이 바로 이렇듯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 점점 더 완숙되어져 가더라. 성숙되어져 가더라. 이 신앙개혁이 자기 자신 안에서부터 일어났기 때문에 요시야가 매월, 매일, 매월, 매년 날이 갈수록 달이 갈수록 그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해서 점점 더 열정이 더 가져지게 된 것입니다. 신앙심이 발휘가 된 것이죠. 여러분, 신앙심이 발휘가 되지 않으면 이 자리에 이렇게 못 와요. 특히 새벽 예배 못 와요. 그리고 우리가 온라인에서도 예배 드리는 건 너무 힘든 일이에요. 누가 보지 않는데 예배 드릴 수 있겠어요? 쉽게? 어렵잖아요. 신앙심이 점점 더 발휘가 되는 인생이 돼야죠. 팔 세, 십육 세, 이십 세, 이십육 세 시간이 지나갈수록 자기 민족에 대한 종교개혁의 영적인 과제를 껴안고 계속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요시야에게 주신 사명을 완성시켜 가더라 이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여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쩌면 제가 지난 주일에 목회 권면을 드렸던 것과 오늘 결을 같이 하는 이야기이지만 여러분, 우리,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이 시간이 지나가고 우리가 나이가 한 살 한 살 들어감에 따라서 우리의 내 신앙의 얼굴, 여러분 사람도요 외모를 사십 대인가요? 그 나이가 되면 자기 얼굴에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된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신앙에도 얼굴이 있어요. 어, 아세요? 신앙에도 얼굴이 있다고요. 내 신앙의 얼굴을 내가 책임져야 될 그때가 온다니까요. 그때가 와요. 반드시 와요. 여러분 어제보다 오늘을 더욱 깊이 주님을 사랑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이 더 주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두고 신앙의 성숙이 이루어지고 예수님 다워지는 삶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낼 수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결단과 결의를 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말씀 한 구절만 찾아보고 오늘 마치겠는데요. 에베소서입니다. 말씀은, 이 말씀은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실시간 예배 드리시는 분들은 또 제가 준비를 해 놓았으니까요. 말씀 같이 보시면 되겠고요. 찾을 수 있는 분들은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신약성경 삼백십사 쪽이죠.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에게 오늘 주시는 어, 어, 말씀이다. 오늘 하루의 결론이다 라고 하는 생각 가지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어제 새벽에도 기도하는데 제 마음의 소원이 일어나게 돼요. 어떤 소원이냐면, 하나님, 어, 정말 성경을 잘 가르치고 성경의 좋은 어, 해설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막 소원들이 제 안에 일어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또 저를 만나면서 또 하나님을 아는 일에 여러분들의 진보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 중심이 제 안에 있어요. 여러분들 안에도 동일하게 좀 있었으면 좋겠고, 그것들을 위해서 또 함께 노력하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알게 되는 것과 그리고 믿는 일에 하나가 된다는, 합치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이 초신자의 신앙, 어린아이의 신앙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그리스도 예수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계속 자라가는 거죠. 계속 조금씩 자라갈 수 있기를, 그것이 저의 사명이고 저의 존재의 이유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그러한 신앙 성장과 성숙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여러분 스스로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믿음 안에서 더욱더 온전해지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오늘도 영광이 되시는 거룩한 인생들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